반갑습니다. 목심누리입니다. 마늘 옆에 잡초 뽑기, 잡초 뽑기.
마늘 옆에 잡초 빼기. 마늘 옆에 잡초.
오늘은 봄볕 따뜻한 마늘밭에 왔습니다. 지난가을 파종을 하였고 개운에 쌀겨 이불 푹신하게 덮고서 지나왔던 마늘밭이랍니다.
마늘 옆에 잡초가 많아.
그동안도 수시로 들락날락거리며 살펴보곤 했지요. 그런데 오늘은 마늘 포기 포기마다 잡초가 자라고 있기에 그 잡초 제거를 합니다.
마늘 옆에 잡초 빼기.
마늘에 전해질 영양들을 가로채버릴 잡초들이기에 새봄마저 새 생명이긴 해도 가차없이 더 자라기 전에 뽑아버리려고요.
마늘 옆에 잡초 뺍니다. 잡초 다 빼야 돼.
잡초를 뽑으면서 마늘을 생각해 봅니다. 마늘은 농산물 채소류이면서 뿌리를 주로 식용으로 하는 건채류로 분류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100g당 140kcal 열량으로 주로 조미료, 향신료 많이 쓰이며 최근에는 가공식품으로 많이 소비되며 마늘기름을 이용하여 약품으로 생산되고 있어서 앞으로 기능성 식품으로서의 수요가 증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도 하네요.
이게 아니 됐어. 마늘 옆에 잡초 빼줍니다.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알고 계시듯이 양념으로서 최적의 효능을 발휘하고 있지요. 마늘은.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마늘은 한지행과 난지행으로 분류되어서 한지행 품종은 우리나라 재배종으로 중북부 지방에서 재배되고 난지행 품종은 대부분 중국에서 도입된 남도 마늘과 스페인 도입종인 대서마늘, 그리고 인도네시아 도입종인 자복마늘 등으로 남부지방에서 주로 재배된다고 합니다.
마늘 옆에 잡초 빼기. 다 뺐네.
따라서 우리 밭의 마늘은 중북부 지방 인구로 한지행인 듯 싶답니다. 더 열심히 살펴보니 마늘은 우리나라의 4대 채소 중의 하나로서 제철은 5월부터 7월로서 보관법은 0도에서 5도씨 냉장 보관이 좋다고 하네요.
이게 왜 안 되지?
무엇보다 우리들의 단군 설화에서 없어서는 아니 되었던 암굴에서 곰이 인간으로 변화되는 화신의 먹이가 쑥과 함께 했던 마늘이지요. 쑥, 그렇죠. 한창 봄쑥이 산천에 파릇파릇 쏙쏙 돋아나는 새봄에 마늘도 튼실하게 자랄 자세를 갖추었답니다.
우리나라 각지에서 지금 한창 마늘이 새봄 맞아서 자라고 있지요. 의성 흑마늘, 해남의 튼실한 마늘들이. 마늘 효능에는 잘리고 으깨진 마늘에서 발생하는 황산화 항균 성분이 풍부한 알리신이 함유되어져 있고, 마늘은 세계 10대 건강식품에 뽑힐 정도로 최고의 건강식품이라고들 한답니다. 어찌되었건 우리 텃밭에서 자라는 이 마늘들이 겨우내 땅속에서 이렇게 파란 하늘 향한 초록 잎들을 힘차게 밀어내고 있답니다. 튼실하게 잘 자라라고 비료도 치고 물도 뿌려 주었답니다. 아내는 시금치 뽑은 자리에 상추랑 쑥갓을 심었답니다. 우리 집 식단을 또 풍성하게 해줄 것입니다. 도시농부가 되어져서 이렇게 가꾸고 키워내는 텃밭에서 자연이 길러내고 정성으로 돌봐줄 때 정녕 아름답고 즐거워질 수 있는 우리네 삶이 된다고 봅니다. 큰 욕심 부릴 것도 또 부려봤자 욕심대로 이룰 수 없다는 사실들을 잘 알아버린 노년된 삶이기도 하답니다. 쑥쑥 자라줄 우리 텃밭에서 자라는 겨울 넘어온 마늘들이 녹색 향연을 펼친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즐겁고 건강하신 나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